안녕하세요. 저는 일 호 학번 류효정인데 정책적인 부분은 아니지만 어, 합리적 보수를 지향하신다는 점에서 처음부터 지지를 해왔어요. 근데 티비 토론회를 보면서 궁금했던 점이 어떻게 그렇게 토론을 잘하시는지 궁금해요.
이런 말은 정말 듣기 좋습니다. 고맙습니다. 고맙고요. 그 저도 티비 토론 있는 날 스트레스 굉장히 받습니다. 아마 티비 토론한 후보 문재인, 안철수, 홍준표, 심상정 후보님, 이 저까지 다섯 후보가 티비 토론 있는 날은 제가 이렇게 방송국에서 만나보면 그분들이 다 보면 스트레스 그냥 잔뜩 받은 얼굴들로 오세요. 끝나면 홀가분하고 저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람 다 똑같죠. 그 저도 우리 그 티비 토론 하기 전에 보면 종이도 못 갖고 오게 해가지고 막 수첩 꺼내가지고 컨닝 페이퍼 막 만들고 이러거든요. 예, 다 똑같은데 저 그냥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. 저는 어떤, 어떤 경우를 당하든 평소 생각대로 자연스럽게 하는 게 제일 좋다라고 생각하고, 그렇게 하려면 평소에 여러분들 생각이 굉장히 일관성 있게, 신뢰라는 거는 일관성에서 나오거든요. 사람이 왔다 갔다 하면 어떻게 신뢰가 있을 수 있겠습니까? 그래서 저도, 저도 아마 정치하면서 십칠 년 전에 했던 말을 지금 백 퍼센트 그대로 지키고 있냐 이렇게 반성해 보면 저도 안 그런 게 있을 거예요, 분명히. 근데 저는 다른 어떤 정치인들보다도 제가 오랫동안 고민해서 제가 저게 맞다고 생각하면 그 다음부터는 정말 일관성을 지키고 그걸 지키려고 노력을 해왔습니다. 그런 생각들이 모여서 그냥 티비 토론할 때 자연스럽게 그냥 한 결과라고 생각하고 좋게 봐주셔서 고맙습니다. 이거 제가 그냥 주지도 않았는데 뺏었습니다. 꼬깔콘 좋아해요. 네. 잘 받겠습니다. 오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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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늘 밤에, 밤에 선거운동 끝나고 잘 먹을게요. 예.